자, 복구원가와 관련된 문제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X1년 초에 복구 조건이 있는 영구형 설비 취득원가 44만원, 잔존가치 5,130원, 내용연수 3년. 자, 복구비용 추정금액 10만원. 이거는 이제 내용연수 3년이 지난 후에 10만원의 복구 예상 원가가 소요된다는 것이겠죠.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이 이 영구형 설비의 취득원가는 취득금액 44만원 뿐만 아니라 이 예상되는 복구원가의 현재 가치까지 포함해서 취득원가를 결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할인율을 10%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내용연수 3년, 자, 3년 단일금액 현재 가치가 0.7513으로 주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 3년 후에 복구비용이 10만원이므로 이 복구비용, 복구원가 현재 가치는 10만원 곱하기 0.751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금액만큼을 취득원가, 영구형 설비의 취득원가에 포함시켜 주어서 감가상각을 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액법 상각 주어져 있어요. 자, 내용연수 종료 시점, 즉 3년 후에 실제 복구 비용이 12만원입니다. 자, 예상되는 복구 비용이 10만원인데 실제 복구 비용이 12만원이므로 예상되는 것보다 2만원만큼 복구 원가가 더 많이 발생한 거죠. 따라서 3년 후에는 복구공사 손실 2만원을 인식을 해야 되겠죠. 자, 잔존설비는 3,830원에 처분하였다. 주의하실 점이 이 문제에서 복구원가 신경 쓰다 보면은 깜빡 요거 처분 손실 발생하는 거 빠뜨리기 쉽습니다. 자, 지금 보면 내용연수 말의 잔존가치가 5,130원인데 3,830원에 처분하였다 이렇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내용연수 말 처분 손실은 얼마입니까? 항상 처분 손익 구할 때는 처분 금액 마이너스 장부 금액이죠. 그래서 처분 금액 8,380원 마이너스 장부 금액 잔존가치 5,130원. 요 차액이 자, 항상 처분 손익 구할 때는 처분 금액 마이너스 장부 금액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계산된 결과가 마이너스가 나오면 손실, 처분 손실이죠. 플러스가 나오면 처분 이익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금액 처분 손실을 계산해야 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X3년도에 인식할 총 비용을 요구했어요.
자, X3년도, 즉 내용연수 말에 세 번째 연도에 인식할 비용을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복구원가 관련된 문제에서 비용은 어떤 게 있습니까? 일단 해당 자산의 감가상각을 해야 되겠고, 이때 주의하실 점은 항상 복구원가 현재가치까지 포함시켜서 취득원가를 구한 다음에 감가상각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자, 복구원가의 현재가치만큼을 복구 충당부채로 인식을 해서 그거를 매년 늘려가면서 발생되는 이자 비용 있죠. 그래서 이자 비용 빠뜨리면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내용연수 말이기 때문에 X3년도이기 때문에 복구공사 손익, 여기서 손실 발생하죠. 복구공사 손실 아까 2만원, 12만원, 10만원 이 차액 예상보다 2만원만큼 많이 복구공사가 발생했기 때문에 내용연수 말에 2만원 복구공사 손실을 회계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복구공사 손실 빠뜨리면 안 되고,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처분 손익도 빠뜨리면 안 되죠. 처분 손실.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손실, 이 문제에서 오히려 보통 문제에서는 유형자산 처분 손실 빠뜨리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이 문제에서는 오히려 복구원가 신경 쓰다가 잘못하면 이거 빠뜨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손실, 손실도 X3년도 비용이죠. 그래서 지금 X3년 비용 물어봤기 때문에 유형자산 처분 손실도 포함시켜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흐름을 보면 일단 취득 시점에서의 이 영구형 설비자산의 취득원가는 취득금액 44만원에 복구원가의 현재가치 10만원 곱하기 0.7513에서 515 130 이렇게 되겠죠. 항상 복구원가가 예상될 때는 예상되는 복구원가의 현재가치를 취득원가에 포함시켜준다. 자, 그리고 그 복구원가 현재가치만큼을 복구 충당부채로 인식을 해줘야죠. 계산하면 75,130원입니다. 자, 그리고 정액법으로 상각한다고 했기 때문에 내용연수 3년 잔존가치가 5,130원이죠. 그래서 이 두 금액의 차액만큼을 내용연수 3년 동안에 감가상각을 해줍니다. 그래서 복구 충당부채는 할인율이 10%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매년 1.1을 곱해가지고 기초금액에 1.1을 곱해서 이렇게 증가시켜줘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1.1 계속 곱하다 보면 내용연수 말에 이 복구 충당부채는 최초의 추정금액 10만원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X3년도 총 비용은 설비자산의 감가상각비, 이 두 금액의 차액, 요게 이제 감가상각 대상 금액이죠. 정액법이기 때문에 나누기 3은 되죠. 3년, 내용은 3년이니까.
자, 그리고 이자 비용. 자, X3년도 비용이기 때문에 X3년 이자 비용입니다. 그래서 X3년 이자 비용은 X3년 초, 즉 X2년 말 복구 충당부채 금액, 이 금액을 구해야 되죠. 자, 이 금액은 최초 취득 시점에서의 금액에 할인율이 10%이므로 곱하기 1.1, 곱하기 1.1, 그래서 1.1을 두 번 연속 곱해준 금액이 요거 금액이죠. 자, 그 금액의 10%가 X3년 이자 비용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구 공사 손실, 유형자산 처분 손실 다 포함시켜 줘서 답을 구해야 되죠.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